Your attention please, Korean Air Flight one oh nine one bound for Jeju will be boarding delayed due to aircraft
I'm sorry, but Mister Tom is not here right now. Please leave a message.
찾으십시오. 지금부터 화장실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Dear passengers, we are approaching our destination airport.
날씨가 덥지만 바람이 많이 부네요. 오!
우리의 붕붕이. 아, 진짜?
오, 양 많다.
어. 어, 오빠 거 진짜 맛있어 보인다. 감사합니다. 짜잔, 제주 애월에라는 펜션이에요. 주변이 정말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라, 따라라따따. 이곳에서 입실을 합니다.
네.
차를 차를 딱 제일 왼쪽으로 주차에 붙여가지고.
아, 여기다. 백팔. 따라따라따라.
신발 벗어야 되네.
바로 이렇게 이 층이 올라가는 데가 있네요. 거미 있어? 음. 오, 이 층도 이렇게 아늑하게, 어, 약간 좀 이불이 모텔스 같긴 합니다. <laughs> 화장실, 이 층 화장실, 일 층 화장실 따로 있어. 헉, 욕조 있어. 무슨 일이야. 베스밤 들고 올 걸 그랬어. 이 층에도 이렇게 동일하게 테라스가 조그맣게 있습니다. 구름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가려던 곳은 곧 마감 시간이고 저는 드레스를 두고 왔습니다. I'm so sad. <laughs>
너무 느낌이 없는데?
아, 아쉽네요. 양옆으로 물이 착 쳐줄 줄 알았는데.
뒤에가 그렇지 않아요? 아까 택시 아저씨 있던데 아이가?
그니까.
그립톡 있다.
귀여운 거 진짜 많다.
어, 와, 얘가 좋아하는 이유가 있었네. 오.
오셨습니까?
빵 개커.
우와, 맛있겠다.
애기들은 저어서 드시고 애견 낚시는 젓지 말고 바로 빠시면 됩니다.
네. 아, 너무 맛있겠네요.
응.
나 자기가 먹어볼래.
왜?
궁금하니까.
네.
음! 너 것도 맛있다.
묵은, 네, 묵은지 야채 리뷰하고 있을게요.
왕카스? 돈카스? 왕카스 두 개 그냥?
왕가스 두 개.
어, 너무 무거울 것 같아. 그냥 참이슬로 일단 저기서 내일 그냥 고깃집 가서 한라산 마시고.
집중해 입.
그때 슈팅스타는 뭐야?
그냥 가는 길에 나 먹으면 안 돼? 저거 열어줘.
아니, 아니, 아니. 할 거가.
와 산다며.
와, 와, 와. 어차피 그거.
이거 먹어볼까나?
이, 뭐 하나는 고등어회 소스라던데 이건 거 같은데. 이게 초장일걸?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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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만 원. 네? 아, 잠시만요. 저 어떻게 열어? 이거 키요?
어, 여기 잠옷 팔 것 같은데? 우비 우산. 전복 이빨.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어볼래? 자기 먹을래? 녹차 라떼 좋아하잖아. 드실래요? 자기 녹차 라떼 좋아하잖아. 엄청 달아.
엄청 많이. 녹차는 내가 유일하게
좋겠다, 돈 많아서. 안녕. 냐옹. 아, 어, 그랬죠. <laughs> 진짜 귀엽다. 안녕. <laughs> 어, 그래, 잘 가.
나의 아파트 그리운 마음에 아름다운 너의 목소리. 지금 발명이
욕이야, 칭찬이야?
아, 여기.
<laughs>
좀 화면이 있네. 술 따르는 거 존나 열심히 찍었는데 녹화 안 누르고 있었네.
어떻게 먹어?
야, 숙소에서 먹자.
그래.
그냥 뭐. 근데 그게 용어가 있어.
우리 학교는 우리 어, 뭐, 나도 그 사실 있다는 건 알거든?
책거리, 책거리 맞는 것 같아.
책거리가 맞는 것 같아. 어, 책거리가 맞는 것 같아.
난 속도를 사람.
오기가 찍기로 했잖아.
멘트 기대하니?
진짜 너무 기.
그럼 내가 선배 맘엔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laughs>
뭐? 내가 캠핑 때 이제 갑자기 비 와가지고 이번에 이런 거 좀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얘기하는 거.
찍어가지고 내가 막 지혜가 노래 튼 노래 막 따라 부르는 거를 녹화가 됐더라고. 들었거든?
지독하게 너무 지독하게
너를 사랑했나봐.
손동작 하나하나 다 따라해야 돼.
어.
이건 뭐야? 처음 들어봐.
뭐야?
좋겠어.
나도 이건 처음 들어보네.
마지막 날, 오늘은 날씨가 좀 흐립니다.
네, 창문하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나 제주도에서 수박 처음이야.
마지막은 여기서 해결하기로 했습니다. 칼치, 칼치.
감사합니다.
어.
뭐?
음. 감사합니다.
음.
지혜 덕분에 맛집에 왔습니다.
대봉. 근데 갈치액은 내가 했어.